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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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2장 말씀 조금 다른 각도에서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다윗의 성숙한 믿음은 과연 어떠했는지 1절에서 32절까지의 내용 우리 여러 번 반복을 했지만 다시 한번 보도록 합니다. 2장 1절에 그 후에 다윗이 야훼께 여쭈아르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까 이렇게 여쭤보죠. 그리고 또한 올라가라 대답하시니까 그러면은 어디로 가리까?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그래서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갑니다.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서 살게 하죠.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습니다. 이제 유다의 왕이 되죠. 유다의 왕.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이니라. 이렇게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와서 아뢰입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야훼께 복을 받을지어다. 이렇게 복을 빌어주죠. 그리고 다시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11지파죠. 사울의 군대 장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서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 나이가 40세였어요. 이 두 해 동안 왕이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고, 그리고 나머지 지파는 이제 이스보셋 40세 때 다시 등극한 이스보셋의 그 나라가 세워지죠. 그래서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랐고 또 나머지 이스라엘은 이스보셋의 왕이 되죠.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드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있으니는 못 이쪽 못 저쪽 이렇게 대치를 하죠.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 12명씩 장군들이 겨루죠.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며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예, 장소의 이름이 헬갓 핫수림, 이곳에서 싸웠다라는 뜻이죠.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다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나 대답하되 나오라. 너냐 대답하되 나오라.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쭉 이어지죠. 요압이 나팔을 불 때 온 무리가 머물러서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어요. 다윗의 신복들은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32절 마지막 절이죠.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돌아옵니다. 사울왕이 블레셋과 전쟁에서 패하고 죽고 난 후에 다윗이 주께 여쭙죠. 제가 유다에 있는 성읍으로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올라가라. 어디로 가리까? 헤브론으로 가라. 그래서 다윗이 헤브론으로 갔어요. 그 두 아내를 데리고 가죠. 아히노암과 아비가일을 데리고 갑니다. 다윗은 부하들과 그의 온 가족을 데리고 함께 올라가 그들을 헤브론과 주변의 여러 성읍에 살게 합니다. 유다 사람들이 헤브론 성읍에는 다윗을 찾아와 다윗에게 기름 부어 그를 유다 백성의 왕으로 세우죠. 다윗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을 장사 지내 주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그들에게 축복합니다. 야베스 주민 여러분이 사울왕의 장례를 잘 치러주어서 왕에게 의리를 지켰으니 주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좋은 일을 하였으니 주께서 여러분을 친절과 성실로 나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으니 이제 여러분들은 낙심하지 말고 용기를 내십시오. 한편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은 사울과는 사촌 형제예요. 아브넬은 사울왕이 죽자 자신의 조카인 사울의 넷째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요단강 동편에 있는 마하나임 성읍으로 가서 유다 지파를 제외한 이스라엘 11지파가 이스보셋을 왕으로 인정하고 따르게 되죠. 반면에 유다 족속은 다윗을 왕으로 섬겼는데 다윗이 유다 족속의 왕으로서 헤브론에서 다스린 기간은 7년 6개월이었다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왕이 되었지만 실질적으로 권력은 군대 장군 아브넬이 쥐고 있죠. 아브넬은 자기 뜻대로 다윗의 진영을 누르고 이스라엘의 패권을 차지할 목적으로 군대를 이끌고 마하나임을 떠나 기브온으로 건너옵니다. 헤브론에 주둔하고 있던 다윗의 군대 진영에서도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 군사들을 거느리고 마주 대항해 나아가죠. 두 장군이 기브온 연못을 사이에 두고 서로 맞붙어요. 한편은 연못의 이쪽에 또 한편은 연못의 저쪽에 진을 칩니다. 오만방자했던 아브넬은 요압에게 이런 제안을 하죠. 청년들을 내세워 서로 겨루게 하자. 요압도 그렇게 하자고 동의합니다. 양쪽 진영에서 각각 12명씩의 청년들이 나와 싸워요. 그들은 각기 이스라엘 12지파를 대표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치열하게 싸웠고 결국 서로 상대편 머리카락을 거머쥐고 옆구리를 찔러서 칼로 모두 죽습니다. 그래 그곳 이름을 헬갓 핫수림 곧 칼의 벌판이다 이렇게 부르죠. 청년들의 결투 이후에 전면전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편이세요. 싸움의 결과 다윗의 군대가 아브넬을 거느린 군대를 물리치죠. 다윗의 군대에서 유능한 장수였던 요압과 아비사이와 아사헬이 있었어요. 이들은 다윗의 누이인 스루야의 자녀로서 다윗의 조카입니다. 셋째인 아사헬은 노루처럼 다름박질을 아주 잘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죠. 아사헬이 전쟁에서 패하여 도망치는 아브넬을 뒤쫓기 시작을 합니다. 오직 아브넬을 향해서만 돌진을 해요. 아브넬이 자신을 뒤쫓는 아사헬을 돌아보면서 바로 너였구나 아사헬아. 아브넬이 아사헬을 타이릅니다. 나를 뒤쫓는 곳을 멈추고 돌아가거라. 여기 나의 좌우에는 젊은 한 사람 붙잡아서 그의 군복을 벗겨 가지고 가거라. 그러나 아사헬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아브넬을 뒤쫓습니다. 아브넬을 반드시 생포하거나 죽이기 위해서죠. 아브넬이 다시 한번 아사헬을 타이릅니다. 너는 나를 그만 쫓고 돌아가거라. 내가 너를 죽여야 할 까닭이 없지 않느냐. 너를 죽이게 되면 내가 형 요압의 얼굴을 어떻게 볼 수 있겠는가. 그러나 아사헬은 결코 멈추질 않아요. 결국 아브넬이 창끝을 뒤로 내밀어 뒤쫓는 아사헬의 배를 찌릅니다. 창이 그의 등을 뚫고 나왔고 그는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아사헬을 따르던 사람들이 그가 쓰러진 곳에 이르자 모두 추격을 멈춥니다. 그러나 첫째와 둘째인 요압과 아비새는 아브넬을 계속 뒤쫓죠.
그들이 기브온 광야로 들어가 암마 언덕에 이르렀을 때 날이 저물어요. 아브넬을 따르는 군사들은 언덕 뒤에서 아브넬을 호위하고 버티고 서 있고, 그때 아브넬이 요압에게 휴전을 제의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싸워야 하느냐. 이렇게 싸우다가는 우리 둘 다 비참하게 모두 죽지 않겠는가. 우리가 얼마나 더 기다려야 내가 너희 부하들에게 동족을 추격하지 말고 돌아가라고 명령하겠는가. 전쟁을 먼저 벌였던 아브넬이 참으로 뻔뻔한 말을 하죠. 그러나 더 이상 출혈을 원하지 않았던 요압이 아브넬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내가 이런 제안을 하지 않았으면 우리가 내일 아침까지 추격해서 너를 잡았을 것이다. 요압의 군대를 향하여 나팔을 부니 모든 군사들이 멈춰서죠. 그리고 아브넬의 군대를 추격하지 않고 싸움이 그칩니다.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은 밤에 새도록 아라바를 지나서 도망을 갑니다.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 자신들의 수도인 마하나임에 도착을 하죠. 요압은 싸움을 멈춘 후에 군사들의 숫자를 점검을 해봤더니 부하가 20명이 전사했어요. 반면에 아브넬의 부하들은 360명이 죽었습니다. 전사자를 비교하면 20대 360으로 다윗의 군대가 대승을 거둔 거죠. 그러나 다윗의 군대의 전사자 중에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요압은 아사헬의 시신을 그의 아버지가 묻혀있는 베들레헴 무덤에 장사를 하죠. 다윗의 군대도 밤새도록 걸어 헤브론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죠. 사울이 죽고 난 후에 다윗이 보여준 믿음은 성숙한 믿음이었어요. 그런 모든 발걸음을 주님께 여쭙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전진하죠. 하나님이 자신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때까지 겸손과 인내로 기다리고 성숙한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윗의 성숙한 믿음을 살피고 우리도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구해서의 다윗은 어떻게 이런 성숙한 믿음을 이루고 갔는지, 사울왕이 죽었을 때 다윗은 블레셋 땅 시글락성에 머무르고 있었죠. 이제 그는 더 이상 블레셋에 망명하여 지낼 이유가 없었어요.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이 죽었기 때문이죠. 다윗은 당연히 당장이라도 이스라엘로 돌아가면 되는 것인데도 2장 1절에 보면 내가 유다 한 성으로 올라가리까. 올라가라. 어디로 갈까요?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그러면 다윗은 하나님께 또 여쭙니다. 주여, 유다 지파 땅으로 돌아갈까요? 하나님이 돌아가라고 하시자 그럼 다시 한번 유다 지파 땅 어느 성으로 갈까요? 헤브론으로 가거라. 헤브론 성은 다윗이 거주하기에 가장 적합한 장소였어요. 그곳은 영적으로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던 곳이고 그들이 묻혀있는 성읍입니다. 또한 성읍이 산지로 되어 있어서 군사적인 요충지고 유다 지파의 중심부였어요.
다윗이 이처럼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를 받고 헤브론으로 갔을 때 모든 것이 형통하고 평탄했죠. 다윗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지 않았어도 유다 지파가 자원하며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추대를 합니다. 잠언 3장 5, 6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야훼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러므로 우리도 당연한 것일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범사에 야훼를 의뢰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밀하고 정확한 인도를 받고 살아야 되겠죠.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범사가 잘 되고 형통한 삶을 살게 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또한 인내한 다윗이에요. 하나님께 항상 인도함을 구하였고, 두 번째로는 약속을 믿고 끝까지 인내했어요. 다윗은 15년 전 15살 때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죠. 그런데 15년이 지나 30살이 되었어요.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가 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왕이 된 것이 아니고 유다 지파만의 왕이 되죠. 그렇게 지낸 세월이 7년 6개월. 그동안 이스라엘 11지파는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한동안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인정하고 따르죠. 만약에 다윗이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면서 스스로 12지파의 왕으로 등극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이스보셋을 공격했다면 다윗의 군사적인 역량으로 볼 때 능히 뜻을 이룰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겸손하게 인내하며 기다렸다는 거죠. 15년을 기다린 것처럼 다시 7년 6개월을 기다립니다. 인간적인 자존심보다 명예와 권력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고 여겼기 때문이죠. 또한 모든 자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은 아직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역대상 29장 12절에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주는 만유의 주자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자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또한 이 기간은 하나님이 다윗을 시험하는 기간이기도 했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는지 지켜보는 기간이죠. 다윗은 인내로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합니다. 야고보서 1장 2절과 4절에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겸손과 인내로 온전히 이루어야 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자존심이 상하고 속상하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맡기고 인내합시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죠.
상대를 칭찬하고 축복합니다. 다윗이 믿음의 사람인 것은 그가 왕이 되었을 때 제일 먼저 한 일이 아름다운 칭찬과 축복이었기 때문이에요. 사울왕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능멸한 목적으로 블레셋 성벽에 그의 시신을 매달아 두었죠. 이때 요단강 동편에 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의 생전에 자신들을 위기에서 건져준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보답할 목적으로 분연히 일어나서 블레셋 땅에 기습적으로 들어가 사울의 시신을 거두어 야베스 땅에 장사를 지내준 일이 있어요. 사무엘하 2장 5절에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장사했으니 야훼께 복을 빌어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야훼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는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이렇게 말하죠. 다윗은 이 사실을 알고 난 후 야베스 사람들의 선행을 칭찬하고 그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후일에 자신이 그 선행에 대해 상을 주겠다고 약속까지 하죠. 야베스 사람들의 행위는 어찌 보면 원수였던 사울을 도왔던 것이므로 다윗에게는 이렇게 기쁜 일이 아닐 수도 있었지만 다윗은 이와 관계를 떠나 그들의 선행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진심으로 칭찬하고 축복합니다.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답게 사랑을 행하는 사람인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기회가 있을 때 칭찬을 아끼지 아니하시죠. 나다나엘을 향하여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이렇게 요한복음 1장 47절에 칭찬을 합니다. 베드로를 향해서는 또한 마태복음 16장 17절과 19절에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내가 네게 천국의 열쇠를 주리라 이렇게 칭찬을 했고, 이방인 백부장을 향해서는 이스라엘에 이만한 믿음을 본 사람이 없다고 마태복음 8장에서 칭찬도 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을 배반하고 떠난 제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자신을 핍박하고 조롱하는 유대인을 위해서도 마지막까지 기도하시죠. 마태복음 5장 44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는 예수처럼 부지런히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축복해야 합니다. 또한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오히려 축복해주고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품는 그러한 은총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의 성숙한 믿음을 바라봤어요. 첫째, 범사에 하나님의 인도를 구했고 다윗은 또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렸습니다.
셋째, 다윗은 이웃을 칭찬하고 늘 축복하는 자세를 가졌다. 우리도 다윗과 같은 성숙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하 2장 1절부터 마지막 절, 다윗이 성숙한 믿음, 어떻게 성숙한 믿음이었는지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